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새로운 걸 하나 실험을 해본다고. 이게 뭐 하여튼 이 새로운 게 너무 재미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노트북으로 생중계를 했었는데, 생방송을 했었는데, 한 달 전에 어, 오비에스에서는 핸드폰으로 생방송이 안 돼서 어, 되는겨?
예, 이렇게 나옵니다.
와, 잘 되네. <laughs> 그럼 됐네. 그래서 몇 군데 알아보니까 네이버에서 만든 프리즘으로 하면은 된다고 해서 노트북 프로그램은 프리즘으로 바꿔서 한 한 달 해서 이제 조금 익숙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핸드폰으로 설정이 뭘 하니까 뭐 하나가 잘 안 걸려서 안 돼가지고 요리조리 하다가 이제 겨우 어, 시간도 되고 <clears throat> 해서 <clears throat> 어제 그 존경하는 붓다나가 반대를 <laughs> 앉혀놓고 둘이서 이래보자 저래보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이고 오늘 되네요. 이거는 전에 도예 스님이 잘하시던데, 그 화상이 요즘 저 그 봉정에서 정진한다고 <laughs> 추워서 잘 되는가. 요즘 그거는 너무 겨울에 추워서 인터넷도 잘 안 되고 있네요. 자, 어쨌든 이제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지순례를 하거나 또는 뭐 어지간하게 <clears throat> 핸드폰이 터지는 데는 가급적이면 어, 시간 지켜가면서 하겠습니다. 그게 뭐 시간 지킨다는 게 뭐 잘 됩니까? 그래도 어, 노트북보다는 핸드폰이 조금은 더 어, <clears throat> 자유롭겠죠. 처음에 애플 아이폰이 나왔을 적에 아, 아이폰 광고 멘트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의 경쟁 상태는 나이키다 했을 때 잘 못 알아들었죠. 근데 나이키가 경쟁 상대다라고 했었는데 핸드폰이 나오면서 유선이 없어지고 어, 모바일이 되고 무선으로 다 되니까 야외에서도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야외에서 활동할 수 있다면 경쟁 상대는 어, 스포츠가 되겠죠. 어, <clears throat> 그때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잘 못 알아들었죠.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절실히 실감되는데, 저는 이십 년 만에 <laughs> 이제 핸드폰으로 <laughs> 야, 이, 이, 이래가 될 일 아닌데. <laughs> 자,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clears throat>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나랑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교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부탁 바랍니다. 자, 스님이 그럼 인사를 해서 딱 요리 잡고 <laughs> 다니면서 인사를 좀.
<laughs> 아니, 법우님들의 그 저기 그 눈 정화를 위해서 조금 거리 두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붓다나가입니다. 네, 오늘 방랑 스님과 처음으로 이제 그 휴대폰으로 어, 생중계를 좀 하게 되었는데, 아, 처음이라 좀 막 허둥지둥 조금 그 소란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잘 돼서 다행입니다. 아, 여기 아, 어, 승가대학은 오늘도 어, 열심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많은 법우님들이 이렇게 날이 또 적, 어, 적당 괜찮아서 하나둘씩 오고 계셔서 참 감사할 따름이고, 많은 법우님들도 시간 괜찮으시면 일월달, 이월달 아, 여기 승가대학 오셔서 아, 저희 스님들과 같이 수행도 하고 또 여유가 되시면 단기 출가도 하셔서 아, 같이 대탑도 가고 어, 성지순례도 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야, 신나네. 대표 부분이 <laughs> 요걸 왜 후면은 날라쿠면 안 되는데? 뭘 돌려야 되는데?
됐습니다. 어, 됐다.
아, 나오네 이제.
나옵니다.
<laughs> 인사있어, 인사있어.
본의 아니게 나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저 좋네, 이거. 저, 진작 일할 걸.
<laughs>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전면으로, 아, 오케이.
네, 또 전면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clears throat> 자, 이제 이천십사 년으로 옮겨가서 이천십삼 년에는 참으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단에 벌려놨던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마무리 지어갔던 일이, 마무리 짓는다기보다는 그 틈새를 메꾸는 작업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 네, 아, 지혜법우님이 이천십삼 년부터 통도사 영축, 어, 불교 교육원, 아마 그게 영축 마인드 케어 불교 교육원이었을 겁니다. 그걸 만들고 <clears throat> 저희들이 만들어줬죠. 만들고는 아, 신한은행 그 지주 회사에서 수행을 오겠다고 해서 통도사에서 신한은행장 그리고 임원 그리고 전 지점장들이 다 참석을 해서 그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이삼백 명 이상 다 참석을 해서 통도사에서 이박 삼 일인가 삼박 사 일인가를 정말 아, 연수를 잘했습니다. 그러고는 그분들이 가시고 가실 때 우리가 하면 아마 전국의 은행에서 다 따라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정말 아, 좋았습니다. 참으로 의미 있고 좋았습니다. 라고 하시더만요. 그러고는 또 가시고 나서 아, 특별히 사람을 보내서 통도사 어른 스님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정중하게 하고 가시더만요. 그리고 나서 정말 석 달인가 지나서 국민은행으로 기억이 되는데 국민은행에서 월정사에서 연수를 했습니다. 근데 대단히 안타깝게도 아마 저희들이 알았던 들었던 정보로는 아마 일박 이일 만에 판이 깨진 걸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그 안에 내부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는데 아마 지주회사하고 그 다음에 은행장하고 뭐 안 봐도 뻔하죠. 세속에서 파게임이었겠죠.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월정사서 했는데 그날 저녁에 아마 백팔 배를 시켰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은행장이 아니 우리는 요게 통도사서 너무 잘했다 해서 그 소문을 듣고 <laughs> 왔는데 <laughs> 우리가 불교도도 아니고 이게 뭐 종교를 이렇게 강요하십니까? 하고는 뭐 그 안에 내부적으로 갈등이 수면 위로 전면적으로 올라와서 그 이후로 아마 아, 은행에서 아, 중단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도 저희들 일에 집중하느라 아, 더 주변을 돌아볼 여력이 없었죠. 저희들은 지난 <clears throat> 한 삼십 년 아, 수행의 사회화 운동, 그리고 수행을 통해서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헌신하자라는 슬로건으로 활동을 할 때 단 한 번도 어, 불교라는 용어를 사용을 가급적이면 안 하려고 했습니다. 거의 안 했습니다. 어, 수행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었고 마음 건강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어, 지도를 했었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조계종의 장점이자 한계라고 할까요? 이 조계종은 어떤 프로그램을 주더라도 맨 먼저 그냥 불교가, 한국 불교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미국에서 어떤 사람이 강의를 하는데 백인이 이렇게 착 서두에 시작을 하면 바로 인종차별주의자로 몰리겠죠. 마찬가지로 한국 스님들이 외국에 가서 강의를 하거나 할 적에 순수하게 불교도들이 모여 있다면 아무 상관없고, 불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 그러지 않고 일반 대중들을 상대로 해서 불교가, 한국 불교가 이렇게 서두를 꺼내게 되면 백 퍼센트 인종차별주의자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불교가 그렇게 좋고 한국 불교가 그렇게 조계종이 최고라면 그냥 한국에서 하시지 뭘라고 여기까지 와서 하십니까? 이런 뉘앙스이죠. 좀 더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면 조계종은 한국에서는 제일 종단이고 또 그 기능과 역할을 잘 하고 있죠. 그런데 세계 무대로 나오면 조계종 같은 불교 종단은 수백 개가 넘을 겁니다. 여러 곳 중에 하나일 뿐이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조계종 제일주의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이런 용어들이 그냥 편안하게 사용을 하죠. 그러나 세계 무대로 나오면 또는 일반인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깊은 높은 장벽이 있음을 체감을 하게 될 겁니다. 달라이라마 스님이나 틱약한 스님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거의 불교라는 용어를 사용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하는 걸 보면 틱낫한 스님은 베트남 문화에 기반해서 하고 있고 달라이라마 스님은 티베트 불교에 기반해서 하고 있는데 <laughs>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는 인류의 보편적 표준 용어만 씁니다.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요 이야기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바로 여기에 관심이 있었던 거죠. 아, 인류의 보편 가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아, 이런 용어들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이고 그런 가치를 성취하기 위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수행이라는 도구를 사용을 하고 부처님이 세상을 바라봤던 관점을 이용을 한다, 기반한다 라고 한다면 다들 이해를 하죠. 그런데 똑같은 말이라도 조삼모사라고 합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불교가 나중에 들어오면 수월할 텐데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인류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그리고 공존, 번영과 같은 보편적 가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수단이 있지만 우리는 이천육백 년 전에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에서 창안했던 바로 이 수행의 이론과 기술을 가지고 합니다 라고 한다면 이해를 할 텐데 <laughs> 그냥 처음부터서 한국 불교가 최고입니다. 조계종이 그 중에서도 최고입니다. 이렇게 착 나가다 보니까 이게 아, 그 내용이 설사 옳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아, 대단히 차별적인 용어로 인식이 될 뿐더러 또 어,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못하겠는데 세계 무대에서는 어, 골목 상권에서 사용하는 언어인가 싶습니다. <coughs> 저 화상은 좀 와서라면서. <laughs> 고마 평소 하던 대로 하지. <laughs> 하따 젊은이들이 대놓고 힘이 뻗치나 봅니다. 저래가지고 <laughs>
아이고, 우리 스님은 스님은 운동신경 없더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붓다나가 스님 폰한다 폰한다.
자, 어쨌건 이천십사 년 사월 통도사 영축 불교 어, 아, 평생교육원 주최로 아, 통도사에서 신한은행, 은행장, 그리고 임원, 그리고 전국의 지점장들을 상대로 어, 팔정도 수행체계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또 유용한 도구인지로 어, 했었는데 참으로 어, 의미 있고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요즘 같았으면 훨씬 더 멋있게 설명할 수 있었는데요. <laughs> 그때는 그게 잘 <clears throat> 안 됐습니다. 자, 오늘은 비티엔 불교티비의 인도 성지순례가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 어제 한국에서 와서 오늘 델리에서 주무시고 아마 지금 델리 공항으로 다 이동을 했을 겁니다. 저도 어, 지금 이제 바라나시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바라나시로 이동을 해서 거기에서 점심 먹고 부처님이 최초의 수행을 지도했고 불교 창립 선언문을 발표했던 녹야원으로 가서 입재식을 하고 성지순례가 시작될 겁니다. 이제 핸드폰으로 어, 방송을 할 수 있어서 <laughs> 시시때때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훨씬 더 어, <clears throat> 그 접근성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이야, 좋네요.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리겠습니다.
웰컴, 웰컴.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laughs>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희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노담마 <laughs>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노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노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수키오뚜. 행복하세요. 붓다가야로 오세요. 놀기 너무 좋습니다.
아, 이게 너무 좋습니다.
<laughs> Welcome to Bodh Gaya.
아, <laughs> 늘 아침 탁발 함께 해주시는 여여법우님, 희나리님, 불여심용란 법우님, 아, 요가가 붓다 루카 법우님, 정본스님 오랜만입니다. <clears throat> 편안하고 계시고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시고, 아, <clears throat> 또 아침 탁발 다시 듣기 들어오시는 많은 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저는 내일 아침 바라나시에서 뵙겠습니다. 수키오트. <laughs> 근데 스님 여기서 어떻게 중단을 하는데?
음, 엔드. 예.
아, 이거 하긴.
아, 아, 세션, 아, 아, 세션 종료해야 될 것 같은데. 종료.
섹션 종료.
예.